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베란다 야생화와 제라늄입니다. 오늘은 작은 거목 풍로초를 데리고 나왔는데요. 풍로초는 원산지가 한국이고요. 꽃의 모양이 어, 우리나라 아주 옛날에 아궁이에 불을 지피고 살던 시절이 있었어요. 우리 젊은이들은 잘 모르겠지만 그 시절에 풍로라는 게 있었는데요. 이 꽃 모양이 그 풍로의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풍로초라는 이름이 정해졌다고 하네요. 아, 참 이름도 재밌고 어, 꽃도 상당히 예뻐요. 보세요. 어, 요 꽃은 지금 어, 하나의 나무에서 이렇게 색깔이 아주 진한 핑크와 연한 핑크가 피었네요. 아마 연한 핑크는 햇빛을 많이 본 어, 그런 방향에서 핀 것 같고요. 진한 핑크는 햇빛을 조금 적게 본 곳에서 이렇게 피어난 것 같아요. 방향을 보니까. 어, 지금 요 전면이 햇빛 쪽으로 향하고 있는 그런 어, 상태로 배치를 했었거든요. 어, 오늘 이렇게 풍로초를 들고 나오게 된 동기는 제가 여러 차례 풍로초를 소개를 드렸는데요. 이렇게 한꺼번에 가장 또 이쁘게 핀 어, 그런 상황이라서 제가 이렇게 데리고 나왔어요. 어, 총 여덟 개를 키우고 있는데요. 어, 아홉 개 키우고 있었는데 하나는 지인께 선물을 드렸고요. 어, 그, 그 중에 하나는 아직 꽃을 안 피웠고 또, 어, 배치할 장소도 좀 마땅치 않아서 하나는 배치를 안 했습니다. 어, 하나하나 한번 보실까요? 지금, 음, 요 아이가 제일, 어, 크고 제일 묵은둥이고 오래된데요. 이렇게 보세요. 작은 거목이라는 이름이 정말 잘 어울리게 거의 뿌리가 고목나무처럼 형성됐어요. 이렇게 줄기도 보세요. 어, 돌이 화산석인데요. 이 화산석에 이렇게 걸쳐서 약간 건상으로 심게 되면 저 뿌리가 목질화되어서 이렇게 나무처럼 된답니다. 사실 이 아이가 뿌리가 이렇게 땅속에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상황이면 이렇게, 어, 이 아이의 이런 특징들을 저희가 알 수가 없겠죠. 그런데 이렇게 건상으로 심었을 때 이런 너무나도 멋지죠. 그리고 초화류인데 베란다에서 정말 적응을 잘하고 이렇게 베란다에서 이렇게 잘 이렇게 꽃도 피워요. 아, 제가 올해는 식물등을 설치해 가지고 어, 지금 현재 남향이지만 저희 집은 어, 베란다 안쪽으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햇빛이 안 들어오거든요. 어, 태양의 동선이 여름에는 우리 머리를 기준으로 거의, 어, 머리 위로 지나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사선이 져야 베란다 쪽으로 바-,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데, 어, 이렇게 지금은 이십 센티미터 정도 겨우 들어오는 상황이라서 사실은 음, 작년에는 이렇게 꽃을 많이 안 피웠어요. 햇빛이 들어오는 방향이 뒀지만, 근데 제가 올해는, 어, 식물등을 이렇게 설치해 가지고 식물등 밑에 다 뒀거든요. 그랬더니, 어, 이제 창가에서 들어오는 약간의 햇빛과, 어, 식물등의 빛으로 이렇게 전부 다 꽃을 피웠어요. 정말 식물등의, 어, 도움을 통해서 이렇게, 어, 꽃이 피니까 너무 이렇게 또 기분이 좋으네요. 돈으로 이렇게, 어, 빛을 샀다고 생각하니, 어, 어차피 꽃도 돈을 주고 사서 키우고, 음, 그러는데, 어, 저의 음, 취미 생활이라 생각하고 돈으로 햇빛도 사고 꽃도 사고 화분도 사고 이렇게 해서, 어, 이런 모습을 보니까 정말 즐겁네요. 하나하나가 다 뿌리가 특징이 있고 이렇게 다 이렇게 건상으로 심었어요. 정말 멋지죠? 그 흰색 풍로초는 조금, 어, 이렇게 꽃인심이 조금 박해요. 그래서 이렇게, 어, 두 포트가 있는데 두 포트가 동시에 이렇게 꽃을 잘 안 피우는데 오늘은 이렇게 이쪽과, 어, 이쪽 아이들이 이렇게 꽃을 피웠네요. 이 아이는 지금 꽃대도 좀 여기저기 다 올렸어요. 몇 개나 올렸어요. 한 이, 삼 일 있으면 한 대여섯 송이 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겹 풍로초인데요. 정말 꽃을 많이 피웠어요. 지금 이 정도로 거의 매일 꽃을 달고 있어요. 요, 어, 꽃 하나가, 어, 개화가 되면, 어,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가거든요. 그럼, 그럼 또 그 정도 지나면 또 고개를 푹 숙이고 꽃을, 어, 꽃이 시들거든요. 그러면 또 꽃대를 따주고 또 그러면 다른 꽃이 또 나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지금 몇 달 동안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어요. 제가 뭐 매달 매달 풍로초를 영상에 담진 못하지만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답니다. 이거 보세요. 이 아이도 역시 목질화가 정말 대단합니다. 이 아이들은 정말, 어, 이 뿌리 하나하나가 정말 멋스럽습니다.
화분하고도 너무 잘 어울리죠. 화분에 약간의 빗살 무늬와 이 뿌리에 또 약간의 빗살 무늬를 닮은 이 뿌리가 정말 환상적입니다. 또 제가 이렇게 키우고 있는 아이라서 더 애정이 많이 가고요. 자, 또 이 아이는 그 가운데 둥근 약간 국화 무늬와 또 뿌리가 약간 둥근 이런, 음, 하트 모양의 스타일로 이렇게 돼서 또 더 잘 어울리네요. 아무튼 이 풍로초는, 어, 잘 키우면, 음, 정말 감상 가치가 뛰어난, 화려하진 않지만 꽃 한 송이만 딱 피어 있어도 정말 눈길이 가는 그런, 음, 식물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처음에는 좀 저렴한 화분에 이렇게 식재를 했었는데요. 예, 요 아이들이 좀 화분이 조금 좀 나가거든요. 그래서, 어, 야생화를 심었던 화분인데, 어, 야생화를 작년 여름에 많이 보내고 빈 화분이 있어서 이렇게, 어, 풍로초를 다 식재를 했어요. 그랬더니, 어, 굉장히 이렇게 더 이렇게 좀, 어, 고급스러워 보이는, 또 품격이 있는, 귀티가 나는 정말 고상한 그런 또, 음, 풍로초의 모습을 보여주네요. 자, 식물은 어떤 옷을 입혀주느냐에 따라서 좀, 어, 가치가 좀 달라져 보이는데요. 특히 풍로초는 더 그러네요. 자, 여러분들도 혹시 풍로초를 키우고 계시거나, 어, 현재 가드닝을 베란다에서 열심히 하고 계신 분이라면 풍로초 정말 추천합니다. 저, 저의, 어, 초화류 중에, 어, 야생화류면서 초화류 중에, 어, 제가 가장 사랑하는 풍로초입니다. 아, 그리고, 어, 혹시 영상을 보시던 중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직 구독 안 하신 분 계시면 구독으로 응원해 주시고요. 또 저의 영상을 보실 때마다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시면 에이아이가 저의 영상이 좋은 영상으로, 어, 분류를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 영상을 많은 분들에게 또 띄워주고, 어, 그렇게 되면 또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된답니다. 여러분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이렇게 인사드리러 오겠습니다. 여러분의 오늘과 내일을 늘 축복하는 베란다 야생화와 제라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